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정신간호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. 그 여러분들도 학교 다니시면 어떤 거는 마음에 들고 어떤 건 마음에 없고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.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되게 좋았던 게 정신간호 쪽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실습 가면 그분들 되게 착하시잖아요. 그래서 케이스 스터디 하다 보면 어느새 정이 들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. 한, 한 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이제 딱 그 실습을 갔어요. 근데 너무너무 잘생긴 남자가 있는 거예요. 우리는 이제 실습 대상자 있지만 그래도 보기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친구들끼리 싸웠어요. 저 환자 무조건 내 거야. 그래서 싸우다가 서로 이제 나중에 가위바위보해서 드디어 제가 이겼어요. 그래서 그 남자가 제 환자가 된 거예요. 그때 당시에 나이가 이십 대 한, 아, 스물네 살 정도 됐었고요. 재수를 하다가 여자친구 사귀면서, 근데 재수하다가 여자친구가 또 헤어졌대요. 그래서 그거 충격으로 이제 조현병이 생겨서 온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분이 그러니까 여자한테 버림받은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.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정말 더러움 그 자체. 그래서 가까이 가면 너무 냄새가 나는데 정말 얼굴은 너무 잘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 얼굴은 신이 내린 얼굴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. 그래서 감히 케이스 스터디 얘기를 하는데 눈을 못 맞추겠는 거예요. 사랑이 싹 틀까 봐서. 하여튼 나는 분명히 나는 간호사고 저 사람은 환자야 뭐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끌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쭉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 머리도 감읍시다, 세수도 합시다 막 이래갖고 강제로 끌고 가서 머리도 같이 감기는 거 도와주고 세수도 시켜주고 막 이렇게 좀 오바를 했어요. 근데 간호사 선생님들이 학생 너무 오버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너무 좋아서 이분도 좋고 또 말하다 보니까 너무 순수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제 다 한 거예요. 옷도 다. 그랬더니 한 일주일 만에 너무 밝아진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갔더니 아, 저 음, 세수했어요. 머리 감았어요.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좋아진 거죠. 그리고 약도 조금만 먹어도 된다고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학생 때문에 많이 바뀌어졌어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제가 실습 이 주가 끝났어요. 그리고 당연히 저는 학교로 돌아왔죠. 그래서 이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한 팔 개월이 지났나요? 갑자기 그 행정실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 지금, 음, 그 간호과 그 밑에 웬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대. 김희영이라는 학생을. 웬 남자야? 나 남자 없었는데 딱 보니까 그분이에요. 근데 이게 우리 실습할 때는 그렇게 맑았던 눈이 이게 이렇게 바깥에서 보니까 눈이 확실히 아, 정신과 약을 먹은 환자의 눈이에요. 눈이 풀어져 있어요. 딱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딱 했는데 소름이 쫙 끼치는 거예요. 그래서 잘 커피 먹으러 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혼자 가기로 했고 내 친구 끌고 와서 커피를 먹는데 이제 고백을 하는 거죠. 좋아한다고. 그래서 저는 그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케이스 스터디 쓰느라고 그렇게 했어요 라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발작을 하시더라고요. 그 자리에서 눈이 휙 돌아가더니 막 소리를 지르면서 발작하는데 그래서 일일구로 응급으로 입원을 시켜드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예, 정신병원에 계-, 계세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딱 보는 순간 제가 너무 못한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무지하면 한 사람을 이렇게 가둬둘 수도 있다는 걸 좀